어떤 특징 좀 꼽아주셨나요?
어, 지난번에 공시를 가지고 왔을 때 엔에이치 한국사이버결제 어, 관심 가지고 봐야 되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뿐만 아니라 케이지이니시스도 좀 반등이 같이 나왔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 그때 공시가 나왔던 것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주식을 케이지이니시스가 취득하고 케이지이니시스의 주식을 엔에이치엔터테인먼트가 취득하는 상호 협력을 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전자결제 관련주도 다시 한번 좀 햇빛이 들까라는 기대감들도 나타냈었는데 사실 지금 주가의 움직임은 뭐 급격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때 이후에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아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지부진하던 상황에서 특별한 이슈가 터지면서 거래량들이 나왔었고 시장 투자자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거기다 지금 간편결제 시스템 이용 건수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사실 예전에 기대했던 만큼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통계치를 보신다 그러면은 이번 오월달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 쇼핑 차지하는 비중이 오조 원대, 그러니까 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상당히 많은 금액이 차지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하루에 결제 금액과 결제 건수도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은 우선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과거에 생각했던, 기대했던 만큼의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과연 이렇게 막혀있던 것을 어떻게 치고 나갈 것인가 라는 것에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러한 문제점을 한국 어, 사이버 결제와 협업 관계를 통해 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내겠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시너지 창출을 위해서 경쟁사와 협업을 선택했다라는 것은 어, 얼마나 어려웠기에 이런 선택까지 했냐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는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같은 음식점들이 모여있는 상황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서로가 필요한 것들을 함께 공유함으로써 이러한 지금 박스권을 좀 돌파하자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함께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지이니시스 같은 경우에는 위치는 상당히 좀 매력적인 자리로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자회사를 통한 이러한 좀 디스카운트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케이지이니시스 가격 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만은 시장에서 원하는 것은 조금 더 확실한 것을 원한다. 즉 자회사의 뭐 매각이 나오던가 아니면 실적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늘어나는 것을 좀 원한다라고 우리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종목은 뭐 공시, 공시이다기보다는 지금 뉴스 내용입니다. 사실 지금 여러 군데서 다 이제 포켓몬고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에서도 상당히 열풍을 불고 있습니다. 뭐 사람들이 포켓몬고를 찾으러 간다 그러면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에서 과연 어떠한 것이 포켓몬고로서 우리가 잡을까라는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에스넷이라는 종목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어제 에스넷 같은 경우에는 어, 포켓몬고 열풍에 따라 가지고 증강현실, 에이알 관련주로 또 이야기가 되면서 장중 큰 폭의 상승세를 한번 보였던 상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에스넷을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것은 사물 인터넷으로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지금 증강현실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즉 어, 관계사인 쓰리디 팩토리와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것에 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사물 인터넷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낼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과거의 테마로 많이 이야기했던 사물인터넷, 지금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다 그랬습니다. 가전에서 그리고 헬스케어 그리고 가구에까지 사물인터넷의 선택폭이 넓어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부에서 분할되어서 나왔다라는 또한 긍정적인 부분들도 함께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물인터넷 관련주 쪽에서 우리가 앞으로 시너지 효과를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사물인터넷 관련주들은 우리가 테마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적 성장과 한 단계 레벨업으로 네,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네, 에스넷이 전일상 에이알, 브이알 관련주로 또다시 부각이 되면서 강한 시세가 나타났고 역시 사물인터넷 관련주로서 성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앞서서 케이제이이니시스 짚어봤는데 음, 김영철 대표님도 어떤 종목 사연이 있다라고 보셨어요?
네, 우선 좀 시장이 좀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 좀 올라가는 종목도 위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런데 이제 뭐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시장과 다르게 자회사 상장을 하면서 급락을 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그러한 특징주도 있었습니다만은 좀 기분 좋게 다시 바닥을 좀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언급해 주셨다시피 반도체 관련주들이 최근 상당히 좋은 모습들이고 거기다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주춤하다가 이제 다시 조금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사실 오엘이디, 반도체 우리가 업종이다라고 이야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종목별로 보기에는 전공정, 후공정, 또 부품, 뭐 가스 여러 가지가 많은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짚어봐야 될 필요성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 있는데 오엘이디 쪽에서는 뭐 테라세미콘 같은 경우에 가장 주력으로 한번 뽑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반도체와 함께 엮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드디어 바닥권을 어느 정도 돌파하면서 흘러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상당히 어려운 흐름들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겨운 흐름들도 나타냈었습니다. 하지만 단기 조정을 거치면서 가벼워진 이 분기 실적 시즌을 준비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전 같은 경우에는 오엘이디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백지 공시 등을 통해 가지고 상당히 많은 상승폭을 보여줬었고 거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 시장이 좀 우려스러운 모습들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었는데 이제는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으면서 어제 오 퍼센트 이상의 강한 상승률을 보여줬다라는 것은 이 분기에 대한 실적에 기대감 있고 가격적인 매력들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반도체와 오엘이디에 함께 우리가 수혜주로 네, 엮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엘이디, 어, 투자에 따른 기대감, 삼성 투자에 따른 기대감 함께 우리가 살펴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 어, 종목은요. 어, 이 종목도 역시나 상당한 하락 기간 거치다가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우리 남자아이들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하는 어, 터닝 메카드입니다. 손오공인데요.
사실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많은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국내 판권이, 판권이 국내 것만 해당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의 한계성이 항상 드러내고 있는 종목들이었기 때문에 손오공은 실적을 예상하기에는 가장 쉬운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국내에 판매가 이루어지는 것만 보면 이 기업의 실적이 어느 정도가 될 것이다 라는 예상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도 뭐 실적에 대한 기대감, 다시 사상 최대치의 이야기는 올 초부터, 지난해 연말부터 나왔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올 일 분기 실적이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움직이지 않았고 오히려 하락세를 보여줬었다라는 것은 이거 이상 나오기는 힘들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결론은 나왔습니다. 실적 이 정도는 나올 것이다. 그런데 지금 주가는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자리까지 반등은 쉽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월 십구일부터 시즌 투 방영이 되었습니다. 터닝 메카드 더블유가 이제 방영이 되었는데 사실 시즌 원보다가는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만은 실질적인 부분들은 충분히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좀 유의해야 될 점은 여전한 숙제, 수익성의 한계라는 부분들은 우리가 좀 참고하고 내가시면 되겠습니다.